생기가 좋아졌어요. <laughs> 자신감이 생겼고 또 내가 뭔가 꾸준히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게 참 기쁘고 즐겁습니다.
저는 또 우울증도 좀 있고 몸이 좀 되게 피로하고 만성 피로가 있었거든요. 그냥 하면서 그런 게 되게 좋아졌어요. 이렇게 하고 맨발 걷기를 하고 나면 하고 나서 몸이 더 가벼워졌어요.
잠을 잘 자는 것 같아요. 예, 전에는 뭐 새벽에도 자고 뭐 하루 종일도 자고 이랬는데 하고부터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제 시간이 돼요.
혈압도 있고 또 심장도 나빠가지고 약을 계속 먹는데 하고 나니까 혈압이 낮아졌어. 병원에 가니까 그래요. 뭐지가 이리 낮아졌노 이렇게 하는데. 저는 계속 10년 넘게 되는데 뭐 평균에도 안 높았는데 요즘 낮아졌다고 선생님이. 이상하다 하면서 그래. 어떠한 경우를 뭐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계속 낮아지노. 근데 맨발 벗기로 해서 그런가 몰라도 맨발 벗기를 열심히 시기가 열심히 했지만 그래 그런가 없습니다.
아주 진짜 몸도 좋아졌지만 정신적으로 좋아졌고 맑아졌지만 머리도 맑아졌고 제가 좋아졌는 게 뭐냐면 주로 담배를 피는데 담배가 안 땡겨요. 진짜 좋아졌는 게 뭐냐면 일단 제 몸으로 느끼니까. 그죠? 그죠? 몸으로 느끼니까 진짜 이게 저 남구에 사는 게 저한테 큰 복인 것 같아요. 주위에 앞산도 있고.
조금 비관적이고 이런 생각이 많았었는데, 예, 나를 사랑하는 이 마음을 배워서 너무 좋았습니다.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병원에 가서 뭐 MRI도 찍고 뭐 이런 주사도 맞고 이랬는데 잘 안 낫더라고요. 맨발에 뭐 효과인지 몰라도 지금은 멀쩡합니다.
당뇨 약은 먹었었는데 한 2, 3년간 먹었어요. 근데 이 약은 먹지 말고 이제 내대로 한 두 달간은 체크해 가면서 한번 보자. 그때서 다시 병원에 가서 선생님하고 또 검사를 한번 해보지 싶어가 제 나름대로 한 3일 전부터 당뇨약을 끊었습니다. 맨발을 걷고 일주일 만에 저는 목하고 이 골반뼈하고 아팠던 통증이 싹 다 없어졌어요. 너무너무 좋고 정말 이 맨발이 이만큼 제한테 이렇게 건강을 주리라는 거는 정말 상상도 못 했는데 너무너무 지금 기뻐요.